자, 안녕하세요, 마닥개입니다. 여러분들은 버키라는 총을 자주 사용하시나요? 저는 수비 때 혹은 eco 라운드일 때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데요. 오늘은 알아두면 무조건 kill을 할 수 있는 버키 우클릭 꿀자리들을 가져왔습니다. 실전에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할 수 있는 유용한 자리들만 선정해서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도 꿀 빠시길 바랄게요. A main에 있는 주황색 문에 딱 붙으시면은 이게 또 한 방이 납니다. 그 다음 A숏 여기 박스 위에 올라가 계셔도 저기 mid로 들어오는 적이 한 방에 죽어요. 와, 저 말도 안 된다. 여긴 진짜 모를 거예요, 사람들이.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신 자전거 위에 올라가 계셔서 여기 시장으로 들어오는 적들을 또 한 방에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은 이제 오다가 <laughs> 이렇게 개어렵게 그냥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다음은 여기 벽에서 딱 두 칸 떨어진 곳에 딱 서 계시면은 또 한 방에 죽습니다. 이거 당하면 진짜 개빡쳐요. 여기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르실 거예요. 조금 더 각을 얇게 떠도 한 방에 죽긴 하는데 본인이 반응 속도가 좀 빠르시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좀 더 얇게 각을 뜨셔도 돼요. 자, 다음은 스플릿 A 사이트입니다. 우클릭도 되고 좀 더 가깝다 싶으면은 좌클릭도 됩니다. 다음은 vent에서 B heaven으로 올라가는 적을 보는 건데요. 이렇게 계속 와리가리 치다가 우클릭을 쏘시면 되는데 앉아가지고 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. 다음은 여기 B 사이트에 있는 2층짜리 박스 위에서 under heaven과 B 석가래 둘 다 볼 수 있습니다. 방금 저기 낙하했죠? 여기도 한 방.
요거랑 네, heaven으로.
여기 heaven은 좌클릭하시면 돼요.
아,
지금 제가 총 쏜 곳에 딱 앉아 계시면은 적들이 heaven보다 죽습니다.
딱 heaven보다 죽는 상?
이 친구들 이렇게 말하죠? <laughs> 이렇게 백사 체크하고 돌려가지고 보통 CT 확인한 다음에 heaven을 보는데 까꿍! 자, 여기 이제 바인드입니다. 여기 바인드 베스 입구, 여기 유명한 자리죠?
다음은 여기 mid인데요. 이 계단에서 3칸 반 떨어진 제가 총 쏜 곳 딱 앉아 계시면 됩니다. 다만 이 자리가 살짝 아쉬운 게 저기 러쉬를 뛰면은 한 명 잡고 죽을 수도 있어요. 다음 또 여기도 유명한 자리죠. 네, 가까이 와도 우클릭이 한 방이 납니다. 다음 여기 제가 지금 총 쏜 꽃 위에 앉아 계시면은요, 이렇게 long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또 적이 날아갑니다. 다음은 여기 헤이븐 이 설대 위에 계시면요, A long 그리고 A 숏 둘 다 볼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 자리가 제일 사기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제가 총 쏜 곳에 앉아 계시면은 적들이 B 입구로 들어오기 전까지 제가 안 보입니다. 혹시나 2층을 못 올라가는 분들은 여기도 괜찮아요. 자, 여기도 또 당하면 개빡치는 자리. 제 몸이 반밖에 안 보입니다. 요런 생겼잖아. 여기가 아이스박스 A 사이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mid에서 B로 가는 적들 뒤를 치기 좋은 자리고요. 벨트. 아, 여기도 은근 빡칩니다, 당하면. 자, 보너스. 여긴 이제 Z랑 레이저밖에 못 올라오긴 합니다. 자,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? 버키로 손쉽게 1kill을 따고 또 운도 좋으면 적의 총도 뺏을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? 오늘 버키 우클릭 꿀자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